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내가 너희 모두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나는 내가 택한 자들이 누구인지 앎이라. 그러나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지금부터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너희에게 일러둠은 일이 일어날 때에 내가 그인 줄 너희가 믿게 하려 함이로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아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두 아들을 죽인 자를 친히 양아들 삼기도 하셨던 손양원 목사님의 그 일화는 많은 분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기도 합니다. 손 목사님이 어느 한순간에만 그러신 것이 아니라 일찍이 전도사 시절부터 그런 모습들은 남다르셨는데요. 애양원이라고 하는 특별히 한센병 환자들이 예배드리는 교회에서 사역하던 때의 일화이기도 한데요. 그의 섬김과 희생과 사랑의 실천이 이미 그때부터 남다르셨다는 것을 살피게 됩니다.
어느 날 걷지 못하여서 어려움을 당하는 성도가 있어서 그 성도에게 가까이 가보니 이미 발에 고름이 가득 찬 것을 본 손 목사님께서는 그 한센병 환자의 발바닥 고름을 친히 입으로 빨아내면서 환자를 돌보시던 그 일화를 전하는 노년의 장로님의 이야기를 듣게 되기도 하였습니다. 그냥 듣기에도 참 쉽지 않은 일인데 내 자식 어릴 때 콧물 빨아내는 것도 어떤 이들에게는 어렵다고 하는데요. 그 일을 친히 손수 행하였다는 것이 참 놀랍습니다. 사람들에게 큰 감동과 마음의 동함을 주는 일 중에 하나는 우리의 고정관념을 깨는 그 누군가의 배려와 섬김, 그것을 위해 몸을 날려 아낌없이 주는 나무가 되어주는 모습들일 것입니다. 그 어느 누구도 그렇게 하지 않았을 것인데 우리의 기대와는 전혀 다른 말과 행동과 배려로 살아낼 때 우리는 다시 그러한 위대한 일들을 감당한 이들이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는지 그 이유를 더 생각하게 됩니다. 노예나 종이나 할 일인데 당시 사회적 문화적 현실에서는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인데 발 아래 무릎을 꿇고 먼지와 오물로 더럽혀진 샌들을 벗겨내고 그 발을 손수 만지며 씻어내리시기를 마다하지 않으시며 감당하시는 분이 계셨으니 바로 만왕의 왕, 온 우주의 주이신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선생이요 주로서 그렇게 그들의 발을 친히 씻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제자들도 서로가 서로의 종이 되어 서로 발을 씻어주어야 한다라고 오늘 예수님께서는 그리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교회에서 지도자나 직분자일수록, 즉 교회 공동체의 의사결정에 참여하는 자일수록 다른 사람들을 더 열심히 섬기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모범을 따르는 것일 것입니다. 예수님은 가룟 유다가 배신할 것을 알고 계셨으면서도 그의 발을 더하여서 친히 씻어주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은 자신과 의견이 맞지 않는 사람이 있을지라도 심지어 자신을 적대하는 사람까지 섬김으로써 예수님의 제자임을 드러내야 하는 것이죠.
예수님처럼 선생, 주, 지도자의 자리에 오르면 오를수록 오히려 더 종의 모습을 취하는 자야말로 예수님의 진정한 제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의 실상은 그와는 너무나 다른 것을 발견하게 됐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종이 주인보다 클 수 없고 보냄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클 수 없다고 그리 말씀하시면서 제자들이 예수님보다 클 수 없고 예수님보다 더 높은 자리에 오를 수 없음을 또한 말씀해 주시고 계시죠. 가룟 유다를 제외한 제자들은 장차 보냄받은 자로 곧 사도로 불릴 것인데, 이 사도들은 언제나 자신이 이 예수님의 권세를 위임받은 존재임을 그래서 기억해야 했고, 그 사실을 알고 행할 때 그들에게 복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언약해 주십니다. 사회적인 지위가 올라가거나 교회에서 직분자가 될 때 기억해야 하는 것은 바로 나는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사실이죠. 우리가 주께로부터 보냄받은 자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낮은 지위에 있는 자가 높은 지위에 있는 자보다 더 큰 영화를 누릴 수 없듯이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이 누리셨던 것보다 더 높고 부유한 지위를 누릴 것을 기대해서는 안 되겠지요. 그런 자리에 있을 때 오히려 부끄러워할 줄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친히 그 자리를 포기하시고 더 낮은 자리를 친히 섬기셨기 때문이죠. 그러한 예수님은 이미 가룟 유다가 자신을 배신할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오늘 십팔 절 말씀처럼 내가 너희 모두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나는 내가 택한 자들이 누구인지 앎이라. 그러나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말씀하시는데요. 오늘 이 본문은 바로 시편 사십일 편 구 절을 인용하여 주셔서 이미 사도들 중에 자신을 배신할 자가 나올 것을 예언하여 말씀해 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배신을 예견하셨던 것처럼 예수님도 제자들 중에서 자신을 배신할 자가 나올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신 이유는 가룟 유다의 마음을 바꾸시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다른 제자들이 시험에 들지 않게 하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제자들에게 당신을 영접하도록 촉구하고 계시죠. 어쩌면 교회를 넘어뜨리는 자들은 밖에서가 아니라 안에서, 그리고 막 신앙생활을 시작한 자들이 아니라 누구보다 신앙심이 깊어 보이는 사람들 중에서 나오는 경우가 많음을 다시 한번 상기해 봅니다. 그러나 그런 일이 일어난다 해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가 주님을 영접하고 그분의 모범을 따를 때에 그 모든 것들을 능하게 이길 수 있음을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고 계시죠. 언제나 종의 위치에 서서 낮은 자로 섬기는 성도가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보냄을 받은 자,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로 서 있을 수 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됩니다. 예수님보다 더 높고 높은 자리, 부유해지고 높아지는 것을 부끄러워할 줄 아는 자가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쓰임받는 사람들이 더 겸손히 종의 자리를 찾는 모습을 보일 때, 그때 우리 교회 공동체는 이 땅에서 진정한 예수님의 향기를 드러낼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사람들은 그 자리와 위치에 오래 있을수록, 그리고 더 높은 위치와 자리에 올라갈수록 하지 않으려고 하고 멀리하려 하고 관심 없어 하는 일이 있습니다. 다시 아래로 낮은 자리로 내려오고 싶어 하지 않죠. 그리고 더 낮은 모습으로 종의 자리에 가려 하지 않습니다. 섬기는 일과 폼나지 않는 수고와 땀을 흘리는 일과 전혀 관계조차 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오늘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당신께서 친히 발을 씻기신 것은 우리도 그와 같이 하시기를 원하시고 계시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일 하기를 싫어합니다. 몹시 싫어합니다. 아주 싫어하지요. 그럼에도 예수님께서는 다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내 심령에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만족과 기쁨과 참 평안을 소유하고 싶은 이가 있다면 오늘 그 예수님과 같이 무릎을 꿇고 그 발을 씻기는 자리에 기꺼이 하매 세상에 알 수도 줄 수도 없는 그 보물을 캐어 소유하는 저희 모두가 다 되어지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니라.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아멘. 주님, 주께서 분부하신 부탁을 우리가 기쁨으로 감당하는 것에 주께서 우리의 수고를 아시고 그것이 결단코 헛되지 않은 것으로 갚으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믿습니다. 더하여 그 일에 상급으로 상 주시는 이심을 믿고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대가가 있어 상이 있어 그 일에 충성을 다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주님 날 사랑하셔서 몸 내어주신 그 사랑이 감내하여 내가 그 사랑에 더 신실한 자로 설 수 있도록 주님, 그렇게 오늘도 주님 사랑하는 마음을 내 심령에 가득히 담아주셔서 낮은 자리에서 발을 씻기는 그 일에 기꺼이 감내하는 그 낮은 자의 평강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가장 낮은 곳에서 최고의 기쁨과 평강을 허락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